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천간오행 수에 해당하는 임수, 계수, 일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천간오행은 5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오늘 설명은 수에 해당이 되는 임수, 양간, 계수, 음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간이 양간, 임수가 오게 되면 지지도 양지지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임수일주는 임자일주, 임인일주, 임진일주, 임오일주, 임신일주, 임술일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6개. 음간 계수일주는 계축일주, 계묘일주, 계사일주, 계미일주, 계유일주, 계해일주 해서 계수일주도 역시나 6개가 됩니다. 그래서 양간 일주 6개, 음간 일주 6개 해서 합쳐져서 12개의 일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행은 5가지, 일주는 12개씩, 그래서 60갑자를 형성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수의 특징은 물에 해당이 되니, 물은 임수는 바다와 같은 많은 물, 계수는 이슬과 비처럼 아주 끊임없이 조금씩 소리 없이 물에 물을 형성하고 있는 물을 계수라고 합니다. 여기서 물의 긍정적인 특징은 융통성이 좋다, 포용력이 좋다, 순발력도 좋다, 또 언변이 좋고 타인을 다스리는 지혜가 많다, 마음이 넓고 깊으며 이해심이 많다, 지혜와 유연성이 좋다, 침착하고 차분하고 사고력이 긍정적이고 시작을 잘하는 특징이 있다. 자신을 낮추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게 수의 특징입니다. 자, 수의 부정적인 의미도 또 있겠죠. 부정적인 의미는 속이 깊다는 의미가 또 속에 비밀이 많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뭘 담아놓고도 내색을 잘 안 하는 그 특징이 음란스럽고 능글맞은 면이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정을 가지고 있는 그 특징 중에도 변덕스러움이 좀 있다 하는 특징도 있고, 중립적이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치는 이런 감정이 되기도 한다. 사색적인 성품이고 비현실적인 때가 많고 감정 조절이 잘 안 되고, 예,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물이다 보니 흐르는 기운이 너무나 왕성해서 이게 잘 통제가 잘 안 되는 이런 기질이 또 있고, 또 수는 흐르는 기질 그 자체가 방황기가 또 있기도 합니다. 이거는 수일간들의 어떤 특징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일간인 남자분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수는 음의 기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남자분들이 여자분에게 친절한 사람이 많습니다. 위에서 배려심이 많다고 했는데 남자분들이 유독 여성에게 친절한데 또 다른 여자들에게 친절한 경우의 상황도 많아요. 그래서 다툼이 본의 아니게 다툼이 유발하는 경우들도 많다. 그리고 이제 호기심이 많고 창설 개척의 의미가 있다는 것은 먼저도 말씀을 드렸고요. 금이 인성에 해당이 되다 보니 어머니 덕은 좀 떨어진다. 화는 아버지의 기운에 해당이 되니 어머니 아버지의 기운을 꼭 설명하자면 아버지 기운이 더 좋다. 재가 화에 해당이 되어 부인이 처의 기운이, 그래서 임수계수일간인 사람들은 처덕이 많은 사람이, 처덕이 좋은 사람이 많다. 자식의 기운은 관성에 해당이 돼서 무토 기토가 되는데 자식의 기운은 반 정도의 기운으로 보고 어떤 부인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양의 기운으로 흐르기도 하고 음의 기운에 멈추기도 하고, 예, 이렇게 됩니다. 비견겁재는 임수계수가 되니 친구, 형제, 동서지간 이런 음덕은 조금 떨어진다. 그래서 음덕이 떨어진다는 그 의미가 비견겁재하고는 동거래나 동업관계는 불리함이 있다. 그래서 의도는 좋더라도 결과가 약해질 수 있으니 조금 신중한 게 좋다 하는 게 수일간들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남자가 아니고 여자인 경우의 특징도 아버지 엄마에 대한 재성이나 인성에 대한 기운은 비슷하기 때문에 아버지 덕이 조금 더 좋은 일간들이다 라는 말은 비슷하고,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건 관성이 무토 기토에 해당이 되는데 임수계수인 사람들의 남편은 믿음을 주는 남편을 우선시한다는 것도 있고, 무토 기토에 해당이 되는 글자는 노숙하다, 조숙하다, 늑수그레하다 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임수, 계수, 일간인 사람들은 나이 많은 남자를 만나는 비율도 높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식신상관은 자식성이 되는데 식신상관은 목성에 해당이 되다 보니 임수계수 일간인 여자분들은 자식에 대한 희생정신이 좀 많아요. 그리고 몸 바쳐 마음 바쳐 잘 길러내고 싶어하는 의지가 강한 일간이 수일간의 여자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비견겁재에 해당이 되는 것은 조금 음덕이 떨어지죠. 이런 거 역시도 조금 신중한 것이 좋습니다. 임수, 계수 일간인 사람들은 감정이 이렇게 한쪽으로 좀 치우치는 경향이 좀 있어요. 자기 스스로 감정 통제가 좀 잘 안 된다든지 방황기가 있다든지 이게 물처럼 흐르는 기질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새로운 것을 자꾸 찾아서 향해서 가다 보니 1등을 하려고 하는 기질 자체도 남다르게 좀 있고 또 호기심이 남다르게 좀 더 많다. 그런 건 개인적인 일간에 대한 특징 자체가 다른 오행하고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하자면 그런 특징이 좀 있으니 그러니까 임수계수들이 그래서 똑똑한 사람도 많고 잘난 사람도 많고 또 한 분야의 대장도 많고 또 그러면서도 한 분야의 음성적인 일을 하는 주동자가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임수의 특징입니다. 자, 여기서 일간에 대한 특징을 설명을 드렸을 뿐 사주는 전체 구성, 그 중요한 자리에 어떤 오행을 투관시키고 있느냐에 따라서 또 많은 설명에 차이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일간 특징에 대한 부분이 그렇다라는 정도만 이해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